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예, 아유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예, 셀트리온.
셀트리온 사셨어요? 매수가 높죠?
예, 삼십육만 원에.
네, 삼십육만 원. 어제 샀어요?
삼십육만 원에.
언제 샀어요?
아, 십이월 달에 샀나? 십,
아, 그래요? 좀 밀리니까 겁, 무섭죠?
예. 이,
어떻게 하면 돼? 어떻게 해야 돼?
어우, 들어보려고 전화했잖아요. 얼마나 전화도 많이 했는데.
<laughs> 제가 셀트리온 옛날에 막 그 여기 작년에 상담했을 때 십만 원, 십오만 원을 세도 셀트리온은 버티라 그랬거든요. 분명히 올라간다고.
예.
기억나세요? 못 보셨죠? 제 방송 안 봤죠?
예, 그때 못 봤, 예, 예.
예, 안 보셨죠? 셀트리온은 딱 이렇게 보시면 장기적으로 보는 게 제일 좋아요.
예.
나중에 삼성전자만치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면 저는 셀트리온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
예.
어, 삼성전자도 그, 어, 장기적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되게 큰 수익을 받거든요. 그죠?
그럼 이거는 많이 내려가도 그냥 이래 가만히 잡고 있을까, 예.
저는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고 봐요. 셀트리온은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포지션을 끌고 가면 괜찮은 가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예.
근데 단기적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거의 팔, 구십만 원씩 하는데 셀트리온은 삼십이만 원뿐이 안 되잖아요.
예, 아. 예.
그렇지 않을까요?
예, 예.
예, 셀트리온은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다.
이
이렇게 좀 보여져요. 그 중장기적으로 봐야 된다.
얼마까지나 올라갈까요?
지금 얼마까지 보다는 시간을 더 주고 장기적으로 보세요. 조금 더 밀릴 수는 있어요.
네.
근데 이 자리가 한 번 더 밀릴 수는 있어도 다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좀 봐요.
아, 그럼 밀리면 조금 더 사보태까?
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어떨까? 예?
밀리면 조금 더 사보태까, 예.
안 무서우세요, 어머니?
아, 믿고.
무섭잖아. 오십 퍼센트나 되는데.
아, 멘토님 믿고 제가.
어, 저를 왜 믿어? 내 자신을 믿어야지. <laughs> 다른 믿으면 어떻게 해. 우리 어머니 나 보지도 못하는데. 이거 끝나면 어머니랑 연락도 안 돼요.
아니, 사실 방송 본 지 얼마 안 되지만은, 아우, 나 믿음이 딱 갔어.
예. 예, 이거 말고 저 밑에 있는 거, 뭐 싼 거 사, 싼 거. 이런 거 높게 있는 거 하지 말고 저 밑에 있는 싼 것도 되게 많아요.
아, 예.
싸서 올라갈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.
예.
그런 거 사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네.
알겠죠?
그런 걸 정확하게 찝어야 되는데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.
제가 방송 보면 찝어주잖아요. 어, 이거 강력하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런 거 사요.
아, 예.
이거 너무 높아. 어머니가 대응하기는 어려워요. 알겠?
예. 제가 막, 예, 예.
더 섞지 마요. 네, 감사합니다.
필기구 옆에 딱 놔놓고 적고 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